안녕하세요. 오늘은 금년 들어서 처음으로 눈이 많이 온 것 같아요. 그래서 해가 뜨니까 벌써 눈이 녹아서 뚝뚝 떨어지기 시작하는데, 더 눈이 녹기 전에 한번 기념 촬영을 해봅니다. 부지런한 어린이인지 학생인지 벌써 이렇게 눈사람을 멋지게 예쁘게 만들어 놓고 갔네요. 주변에서 구할 수 있는 나뭇가지와 또 저 나뭇잎이 저게 향나무인가 그 잎사귀를 꺾어서 이렇게 머리로 장식을 해놓고 하니까 멋져서 한번 찍어 봅니다. 그리고 주변에 눈들이 엄청 많이 쌓여서 이렇게 벚꽃 보는 기분으로 찍어봅니다. 설경도 벚꽃 못지않게 멋지네요. 여기 공원에서 제일 예쁘게 나올 만한 나뭇가지를 찾았습니다. 이 나무는 단풍나무인데 단풍나무 잎이 아직 다 안 떨어져서 넓으니까 이게 눈송이도 더 크게 잎을
죽기 전, 죽은 후.
감싸가지고 더 멋지네요.
우리 애들 거
정말 벚꽃 같아요. 사진으로 보니까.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사진을 담으러 오셨네요. 우리 아이들 키울 때는 경상도 살았는데 눈이 안 와서 일 년에 한 번 보기도 힘드니까 아이들이 티비에서 나오는 그 눈을 보면서 왜 우리 동네는 눈이 안 오냐고 그냥 부러워했던 그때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 커서 추운 서울지방에 살으니까 눈을 자주 보겠지만 눈이 오면 길이 미끄러워서 힘들 때가 있겠죠.
그러나 이건 한철이잖아요. 겨울에 보지 않으면 볼 수가 없는 눈. 그래서 오늘 이렇게 한번 찍어 봤습니다. 예, 우리 딸은 지금 베트남에 가서 일하고 있는데 집을 비워놓고 갔기 때문에 갑작스런 한파에 동파가 나서 집에 일일구가 출동하고 난리가 났었대요. 그래서 지금 급하게 들어와서 혹시나 뭐 망가진 거 있으면 고치고 하려고 급히 나오게 된답니다. 아, 미처 그럴 줄 모르고 집을 비울 때 누구한테 부탁해 놨으면 좋을 건데 그러질 못해서 그렇네요. 아, 예뻐요. 이거 보세요. 아우, 솜뭉치 뜯어서 다닥다닥 붙여 놓은 것처럼 그렇게 예쁘네요. 음, 안녕히 계세요.